안녕하십니까. 가톨릭 영성심리 상담소 소장 홍성남 신부입니다. 최근 종교인들의 사기 행각이 연일 보도돼서 많은 분들이 마음이 아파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 한 분이 보낸 그 사연입니다. 자, 신앙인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아 그런 보도를 접하면 두렵기도 하고 괜히 종교를 선택했나 후회도 합니다. 하지만 좋은 분들을 만나면 그런 생각이 없어지기도 하는데 여전히 갈피를 잡기 어렵습니다. 종교 사기꾼이란 어떤 사람들인가요? 하는 질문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자, 미꾸라지 한 마리가 온물을 흐리게 한다는 말처럼 종교계 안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긴 합니다. 사실 종교만큼 사람들을 현혹하고 사기치기 쉬운 것도 없습니다. 일반 사람들이 사기를 치려고 하면 사람들은 그 사람을 보고 일단 의심을 품지만 종교인들은 내가 신부인데, 내가 목사인데, 내가 스님인데 하면 일단 신뢰감을 갖고 호감을 느끼기에 사기꾼들이 활동하기에 가장 좋은 곳이 종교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예 노골적으로 금품을 요구하면 외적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사기꾼 식별이 쉬운 편이지만 영악한 이들은 다른 사람들을 눈속임하는 수법이 능란해서 쉽사리 식별하기 어렵고 설령 사기 행각이 드러났다 하더라도 추종하는 사람들이 줄어들지 않습니다. 이러한 고도의 사기 행각을 벌이는 종교 사기꾼이 갖고 있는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영적 협박이라고 하죠. 길을 가다 보면 가끔 당신에게서 기운이 느껴진다면서 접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흥종교 사람들인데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대하는 것은 비단 신흥종교 사람들만이 아닙니다. 교회 내에서도 영적으로 어두운 기운이 느껴진다는 등의 말로 심약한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고 일상생활을 영위하지 못할 정도로 기도하라고 요구하고 은근히 금품 헌납을 감사헌금이라는 명목으로 내놓을 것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신자분들은 쉽사리 의심하고 거부하기 힘이 듭니다. 그런 사람들의 요구를 거절했다가 좋지 않은 일이 벌어질까 걱정돼서 불안한 마음으로 추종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일반적인 사람들의 약한 부분을 너무나 잘 알고 그런 부분에 대한 불안감을 건드리고 조종하는 영악한 짓을 합니다. 지금 가정의 우환이 당신이 지은 죄 때문에 그렇다거나 죽은 이들의 영혼들 때문에 그렇다는 식으로 무속인들이나 하는 협박성 예언을 하면서 사람들을 신경증적인 상태로 몰아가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거부의 대상이 아니라 존경의 대상이 되는 것은 왜 그럴까요? 영적 운운하면서 마치 자신이 영적인 세상, 사람인 것처럼 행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에게 거부감을 갖는 것을 하나님께 노염을 사는 것으로 생각해 자신 안의 작은 의심을 접고 조건 없고 복종적이며 의존적인 태도를 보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런 종교적 사기 행각에 걸려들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주님의 가르침을 명확하게 인식하기 위해서 복음 묵상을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성경의 일부 내용에만 집착하지 말고 전체적인 흐름을 이해하면서 주님의 마음을 느끼는 시간을 가지면 사기꾼들의 행적에 본능적인 거부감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감옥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성부와 성자, 성령께서는 우리 교우들에게 축복을 내리셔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홍성남 신부였습니다.